안녕하세요. 더 쉬운 영어, 더 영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영어 문장의 5개 형태 중에서 첫 번째 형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 강의에서 영어 문장의 5개 형태에 대해서 알아봤었는데요. 보시는 화면은 그 강의의 요약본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첫 번째 형태는 뭐뭐는 뭐뭐 한다라는 뜻을 가진 형태입니다. 다른 형태들에 비해서 비교적 간단한 두 개의 필수 성분으로 구성되어 있지만 여기에 부가 성분이 붙음으로써 얼마든지 문장의 길이가 길어질 수 있습니다. 그 부가 성분들이 필수 성분의 어디에 붙어서 길어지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I go라는 문장에 to school이라는 방향을 나타내는 부가 성분을 추가했습니다. 여기에 by bus라는 학교로 가는 방법을 나타내는 부가 성분도 추가했습니다. 그리고 in the morning이라는 시간을 나타내는 부가 성분을 추가하면 최초 두 단어의 문장에서 보시는 것처럼 9단어의 문장으로 길이가 늘어나게 됩니다. 필수 성분은 두 개지만 이렇게 괄호 안에 부가 성분을 추가함으로써 구체적인 정보를 전달하는 업그레이드된 문장을 만들 수 있습니다. 괄호 안에 구성 요소를 보시면 전치사에 명사를 더한 형태입니다. 밑에 마지막 문장에 with my friends, with my mom 등을 넣어서 누구누구와 함께라는 부가 성분도 추가할 수 있겠죠. 다른 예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boy with a beautiful girl smiles happily. 이 문장 역시 두 개의 필수 성분과 하나의 부가 성분으로 이루어진 문장입니다. 문장에 살을 붙여보면 원래 The boy smiles라는 간단한 문장에서 소년은 소년인데 아름다운 소녀와 함께 있는 소년으로 필수 성분 안에 전치사 플러스 명사 형태의 부가성분이 들어가면서 길이가 늘어났습니다. 그 뒤에 행복하게라는 부사가 추가된 문장입니다. 다른 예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little boy went to the grocery store near his house with his grandfather last night. 이 문장 역시 두 개의 필수 성분과 네 개의 부가 성분이 추가된 문장입니다. 부가 성분을 보시면 전치사 플러스 명사 형태의 방향, 장소, 방법을 나타내는 부사가 3개 추가되었고 last night이라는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 1개가 추가되었습니다. 이 역시 살을 붙여보면 원래 the boy went라는 문장에서 little이라는 형용사가 붙었고 그 뒤에 부가성분이 차례로 추가된 문장입니다. 총 17단어의 문장으로 비교적 길지만 첫 번째 형태의 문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영어 문장의 5개 형태 중에서 첫 번째 문장 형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두 번째와 세 번째, 그리고 네 번째와 다섯 번째 문장과 비교하면 비교적 간단한 문장 형태이지만 오늘 강의에서 살펴보신 예문들보다 훨씬 더 긴 문장들도 만들 수 있습니다. 부가성분이 필수성분에 어떻게 추가되는지에 대해 이해를 하시면 문장 구조를 보시고 제대로 된 해석을 하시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없으실 겁니다. 앞으로 업로드되는 강의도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